네, 안녕하세요. 스시마루 형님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좀 여러분들께 특별하게 영상을 하나 준비를 했습니다. 자, 바로 초밥 아바타입니다. 예. 자, 이 아바타가 뭐냐? 저를 대신해서 우리 지금 앞에 있는 우리 아바타가 초밥을 먹을 겁니다. 예, 그래서 초밥을 얼마나 맛있게 먹는지, 예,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거고, 자, 이 초밥을 어디서 먹냐? 자, 뒤에 보시면은 바로 여러분 동물원 가면은 호랑이, 사자, 코끼리 있지 않습니까? 자, 오늘은 호랑이 굴 안에서 <laughs> 초밥을 먹겠습니다. <laughs> 아, 예, 좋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초밥집에 가서 초밥 맛있게 먹으려면은, 예, 초밥을 먹는 순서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저의 스시마루 형님의 아바타, 예, 아바타가 제가 시키는 대로 초밥을 먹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그럼부터 지금부터 초밥 아바타 초밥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와사비를 반만 들어서 앞에 간장에 댔다. 자, 간장에 묻은 젓가락에 입에 대고 빨아준다. 그렇지. 자, 다음 앞에 있는 미소국을 본다. 젓가락으로 한번 저어준다. 가볍게 입을 갖다 댄다. 자, 미소국 그릇을 든다. 살짝 한 모금 먹는다. 자, 놓는다. 자, 지금부터 초밥을 먹겠다. 자, 일단 광어 초밥을 먼저 먹겠다. 새우, 거기서 오른쪽에 있는 광어 초밥. 자, 한번 들어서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보여준다. 네, 광어 초밥. 꼬리가 긴 광어 초밥. 자, 다음 간장에 찍는다. 밥을 찍는 게 아니고 생선을 찍는다. 그렇지. 그래서 먹는다. 최대한 맛있는 표정을 짓는다. 자, 맛을 표현을 해준다. 자, 다음 초새우 초밥을 먹는다. 자, 초새우 초밥 간장에 찍는다. 살짝. 자, 먹는다. 자, 뒤에 꼬랑지는 먹는다. 먹는다. <laughs> 뒤에 꼬랑지까지 다 먹는다. 아, 좋다. 자, 다음 와사비 조금 생으로 먹는다. 조금 많이 말고 살짝 살짝 찍으면 또 와사비 맛이 납니다. 네, 그걸 먹는다. 자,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생강을 간장에 반만 넣는다.
반만. 자, 그래서 거기다 살짝 덮여놓는다. 자, 다음. 자, 계란 초밥을 먹는다. 자, 거기다 놓는다. 그냥 놓는다. 들지 만다. 자, 거기서 계란 위에 살짝 찍는다. 그리고 다시 갖다 놓는다. 그리고 먹는다. 계란 초밥. 자, 표현. 자, 다음. 자, 긴 연어 초밥을 집지 않는다. 전과 똑같이 한다. 자, 찍는다. 간장에. 엄청 길다. 한 입에 다 넣어야 된다. 자, 어떠나? 아, 입이 꽉 차고, 최고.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이 맛. 너무 맛있다. 자, 약간 연어가 느끼할 수 있으니까 단무지 하나를 먹는다. 자, 다음. 자, 농어를 먹는다. 자, 농어. 오케이, 농어. 자, 들어서 한번 보여주고, 농어. 예, 농어 초밥. 자, 또 간장에 찍는다. 잠깐 넣지 않는다. 다시 갖다 놓는다. 오른쪽에 있는 농어를 또 집는다. 간장을 찍는다. 자, 한 번에 두 개를 먹을 수 있다. 자, 한 번에 두 개 도전. 과연. 우와. 야, 역시 나의 아바타가 아주 잘 하고 있다. 어? 뒤에 지금 호랑이가 지금 갑자기 나타났습니다. 호랑이가 지금 갑자기, 초밥 뺏어 먹기 위해, 빨리 초밥 삼켜야 돼. 더 이상 못 먹게. 자, 다음 빨리 오기 전에, 자, 다음. 옆에 있는 생새우를 먹는다. 소스가 있는 생새우. 자, 간장을 살짝 찍는다. 자, 먹는다. 떨어지기 전에 빨리 먹는다. 뒤에까지 다 먹는다. <laughs> 자, 또 계속 계속 먹겠다. 자, 그 옆에 있는 유부초밥을 든다. 그 간장 찍지 않고 그냥 바로 넣는다. 오! 한번 one, two, three까지 바로 옆에 있는 간장새우까지 바로 넣는다. 와. 자, 이제 두 개 남았다. 자, 가운 옆에 있는 단무지 하나 먹는다. 자, 초생강도 하나 먹는다. 초생강. 아바타가 지금 말을 안 듣고 있어. 자, 다시 초생강을 먹는다.
자, 이제 2개 남았다. 자, 잠깐 찝는 시간 5초 주겠다. 먹을 수 있다면 오케이를 한다. 미소국 한 걸 먹는다. 쭉 먹는다. 내린다. 오케이. 자, 다음. 자, 광어초밥을 먹는다. 자, 찍는다. 자, 바로 먹는다. 자, 연달아 똑같이 연어초밥. 마지막 하나 남은 연어초밥. 먹는다. 자, 찍고 먹는다. 다시 내린다. 그 위에 단무지를 올린다. 그 다음에 초생강 올린다. 그 락교입니다. 그 락교, 초생강. 자, 락교까지 다 올린다. 초생강, 락교. 그 다음에 와사비 살짝 위에다 올린다. 생와사비. 자, 마지막이다. 한 번에 먹는다. 먹는다. 자, 마지막. 옆에 있는 단무지, 초생강 다 처리한다. 쟁반에 하나도 안 남게 한다. 마지막 밥풀떼기 하나까지 다 먹는다. 자, 마지막 남아있는 미소국을 다 먹는다. 자, 이상 스시마루 형님의 초밥 아바타, 우리 초밥 미션 성공했습니다. 자, 수고했습니다.